핫라인이 복원이 안 돼 있어도 남북 간에 경고할 수 있거나 의사를 전달할 수 있는 라인과 루트는 살아있다. 아니, 김정은의 사과문도 어쨌든 왔으니까 그 이후에. 자, 요런 부분이 이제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아마 봉인이 돼 있을 겁니다. 그게 이제 공개가 안 되기 때문에 과연 그때 당시 문재인 청와대가 북한에게 과연 경고를 했는지 구호 요청을 했는지 여부조차 현재는 불투명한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UN이 당시 문재인 정부에게 문제 제기를 서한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 문재인 정부 답변이 국가보안법을 내밀었다라는 보도가 나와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UN, 한국 정부는 이 씨가 월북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현행법상 범죄 아닌가라고 하자 문재인 정부가 국가보안법을 따라 국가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월북은 처벌이 가능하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UN이 어떤 근거냐라는 재차 질의에 대해서는 월북 판단 근거는 제시하지 못했다라는 오늘 중앙일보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 두 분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김광선 변호사님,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사실 국가보안법 폐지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많았는데 UN의 질의 과정에서 국가보안법을 근거로 했다라는 점이 조금 생경하네요.
네. 근데 이제 UN에서 요구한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 그 전체적으로 보면 물론 뭐 SI랄지 여러 가지 정보에 의해서 판단을 했겠지만 굉장히 좀 약간 불명확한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리고 상당히 어떤 북한과 관계를 의식한 그런 좀 답변들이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물론 이제 국가보안법 폐지 관련해서는 이제 노무현 정부 때 굉장히 논란이 있었고 그 당시에 여당이 폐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일부 조항입니다. 그렇지만 뭐 결국 계속 유지가 됐고요.
어쨌든
그런데 그 UN 보고서에 대한 답변 내용을 보면 잠입 탈출 조항을 가지고 처벌할 수 있다라는 문구를 넣었더라고요.
예.
그러면 잠입 탈출이라는 것은 이 피살된 해수부 공무원의 월북을 전제로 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문구에도 이미 정부 내에서는 이걸 월북으로 좀 단정 지었을 가능성이 크다. 근데 그 내용 중에 또 이런 게 나와요. 설사 월북이라 하더라도 어떤 그 공무원에 대한 인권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분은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명확하지는 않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때 UN에서도 인권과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문제의식을 좀 가지고 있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최근에 어떠한 이 해수 공무원과 관련된 진상, 이 본질과 관련되지 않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중에 저는 두 가지를 지적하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이게 국익이나 국가의 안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은 저는 잘못됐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러면 국익과 국가 안전을 위해서 어떤 국민의 인권이랄지 생명이 희생돼도 되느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고, 또 한 가지 문제는 지금 이것을 공개하는 것 자체가 국가 이익과 국가 안전에 심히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얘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북한도 어떤 식으로 감청을 하고, 우리가 SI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한 정보로 전략 자산을 얻는지 정보 자산을 얻는지에서 북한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저는 그렇게 특별하다고 보지 않아요. 그리고 그 내용은 이미 나와 있는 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진상을 조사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김정은의 사과에 대해서 너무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는 건 맞지 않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국가보안법을 내밀었다. 이 대목 전재수 의원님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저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어떻든 뭐 국가보안법 폐지를 이전에 이제 주장을 했지만 그 독소 조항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 그러나 현행법으로서 국가보안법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현행법에 근거해 가지고 UN 질의에 대해서 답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뿐만 아니라 제가 저 한 말씀만 더 덧붙이자면, 우리가 이제 그 대한민국의 안보와 관련된 정보라든지 첩보는 대한민국 군 정보, 우리나라 군 정보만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미군 정보당국하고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서로 주고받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집한 첩보를 미군에도 넘기고, 미군이 예를 들면은 뭐 정찰 뭐 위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첩보 활동을 하는데 미군이 획득한 첩보도 우리 군 당국에 넘깁니다. 그래서 서로 주고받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 또는 정쟁을 해가지고 이렇게 수집된 정보와 첩보, 특수정보 이런 것들이 정쟁을 해가지고 공개를 해버리는 상황이 되면 전 세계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 정부하고 그렇게 귀중한 정보를 서로 주고받겠습니까? 정치적 환경에 따라서 공개돼버리고 공개해버리고 이러면, 그리고 우리나라는 미국하고만 이런 정보를 주고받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국제 마약 조직이라든지 국제 범죄 조직이라든지 테러 범죄와 관련된 거라든지 이런 정보를 세계 각국의 우방국들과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정쟁하다가 공개해버리자 해가지고 공개되는 그런 수준의 대한민국이라면 우리 우방국들이 대한민국에 뭘 믿고서 그런 정보를 서로 주고받고 제공을 하겠습니까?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이게 왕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익을 훼손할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국민의힘이 지금 국정과제 우선순위를 정말 여기에 둔다면 아무런 새로운 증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계속해서 이렇게 하신다면 저는 SI 정보, 특수정보 다 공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국회 국방위원회 비공개 회의로 공개합시다. 공개해가지고 거기에 어떤 SI들이 담겼는지 그거 보면 정부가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떤 첩보 자산을 어떻게 판단을 했는지 나올 거 아닙니까? 간단합니다. 미국하고 미국이 동의를 해야 아마 공개를 할 텐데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에서 미국의 정보당국과 함께 이 정보 공개에 대해서 협의를 시작하십시오.
예.
그래 미국의 동의를 얻어내서 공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끝날 문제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대통령 지정 기록물을 열람하자라고 하자 민주당에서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역으로 민주당에서는 SI 정보 윤석열 정부가 공개하라라고 또 여야 간에 핑퐁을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 스튜디오에서도 다양한 분들의 의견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민주당의 설훈 의원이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라고 발언했다가 서둘러 주워 담았지만 때는 이미 늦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이게 기내 아니네 이게 따진다는 게 윤석열 정부가 바라는 게 뭐냐? 진실규명이냐? 아니면 단순히 정쟁으로 이용해서 덕이 되고자 하는 것이냐? 국민들이 아마 이게 무슨 짓이냐? 지금 민생은 이렇게 험악하고 힘든데 아무것도 아닌 내용을 가지고, 아무것도 아닌 내용을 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 생략하겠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가지고 그냥 시끄럽게 구느냐? 그게 객관적인 판단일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죄송하다라고 바로 발언을 걷어들였지만 정치권에서는 그게 진심 아니냐라는 비판도 나옵니다. 반박하지 말아야 할 것에 무리하게 반박하다 망언의 연쇄에 빠지는 게 민주당의 고질병이다. 속에 있던 진심이 자신도 모르게 튀어나온 것 아니냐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박진화 대변인님, 말실수로 볼 수도 있습니다만 앞서 우상호 비대위원장은 월북이고 아니고 뭐가 중요하냐, 사과받았으면 끝난 일이다. 설훈 의원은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라고 표현을 했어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지금 박민영 대변인이 얘기했던 것처럼 속에 있는 내용이 좀 나왔던 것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지금 좀 전에 저희가 봤습니다마는 기자회견장에서 막 편하게 말씀하시다가 나온 건이라 저는 이렇게 취소를 했습니다만 쉽게 주워 담기가 어려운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설훈 의원도 그렇고 우리 우상호 비대위원장도 그렇고 민생이 우선인데 왜 국민의힘은 자꾸 저걸 정쟁으로 몰아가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한번 제대로 따져볼 필요 있어요. 지금 정말 어려워요. 경제 상황도 어렵고 국제관계도 굉장히 어려운데 그거 해야 되는데 왜 이런 거 갖고 민주당은 자꾸 오히려 정쟁을 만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건이 시작된 걸 한번 봐요. 아들인 유가족이 지금 억울해서, 형인 유가족이 억울해서 이 건에 대해서 진실관계를 밝혀달라고 법원에 고소한 건이거든요. 그 고소건에 대해서 청와대가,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가 문을 닫고 공개를 안 하는 바람에 이런 일이 벌어졌고 또 시민단체가 이에 대해서 법원에 사실관계를 확인시켜 달라고 얘기해서 이 건이 지금까지 불거져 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정치권이 들어갔는데 저는 진짜 민생에 대해서는 국회가 문 열어서 지금이라도 논의하고 이 건에 대해서는 법원의 판단에 맡기면 되죠. 법원이 자료 공개하라고 그랬는데 왜 그걸 공개 안 하고 덮었는지에 대해서부터 과거 청와대가 얘기를 하고 그 건이 그럼 뭔지 꼭 봐야 되는 거면 국회 의견 구해서 아니면 법원의 판단 구해서 꺼내놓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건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판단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게 하면 돼요. 왜 정치권이 여기에 들어와서 이렇다 저렇다 정말 본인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민생 급한데 국회는 안 열고 이러고 있는지 저는 오히려 본질을 호도하고 있는 건이다. 그리고 속내가 나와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쉽게 쉽게 말씀들을 하는 거다라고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가 하면 우상호 비대위원장하고 하태경 의원하고 충돌을 하고 있는데 국방위원회 첩보 자료를 국회의원들이 열람을 했는데 그때 국민의힘도 동의하지 않았냐, 월북에. 라는 우상호 비대위원장의 주장에 대해서 하태경 의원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당시에 국방위원, 정보위원들이 어떤 자료를 열람했고 그리고 그 열람한 다음에 어떻게 수거해 갔는지 내가 다 들었는데 그 자료의 신빙성에 대해서 하 의원이 믿을 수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뭐 그분의 자유인데 자기만 안 봤나요? 그럴 수가 있습니까? <laughs> 그게 참 하 의원 참 희한한 분이에요, 그죠? <laughs>
아, 요즘 이상한 이야기 많이 해요. 거의 뭐 인권 무시하고 먹고 사는 문제만 이야기하자 이런 전두환 스타일 발언도 하고 인권 짓밟는 경제가 전두환식 <laughs> 통치 스타일 아니에요?
우상호 위원장이
네.
미국 측 협조를 받아가지고 당시 SI 정보 공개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판단하세요?
아, 미국 협조 받을 것도 없어요. 감청 정보는 <laughs> 우리 합참에 다 있어요. 아, 총구를 겨누고 너 누구냐? 왜 왔냐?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나는 뭐 북한에 살려고 왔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너 왜 왔냐? 그러니까 월북이라는 단어가 있대요. 그것만 가지고 월북이라고 결론 내린 그런 황당한 짓을 한 거라니까요.
여야의 공방까지 들어봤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도대체 뭘 봉인했느냐, 사법부가 공개하라고 했는데도 항소까지 하면서 뭘 꽁꽁 숨겼냐, 그거 보자 라고 요구하고 있고, 민주당에서는 그럴 것 없이 미국 측 협조 얻어서 감청자료 SI 공개해라 라고 서로 맞불을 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아침 조금 전 윤석열 대통령이 출근길 도어스태핑에 민주당의 미국 측 협조 얻어 SI 정보 공개하라라는 요구에 대해서 답변을 했다라고 하는데 윤 대통령의 조금 전 출근길 답변 들어보시죠.
민주당에서 그 서해 공무원 사건 관련해서 SI 뭐 공개하시면 공개하라 뭐 이런 취지로 얘기가 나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SI라고 하는 것이 그게 아마 국민들께 그냥 공개하는 것이 간단한 문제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거로 공개하라고 하는 그 주장 자체는 좀 받아들여지기가 좀 어렵지 않나 싶은데 하여튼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떤 건지.
논란 앞으로 계속될 것 같습니다.